할렐루야. 4월 25일 새벽입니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기대하며 오늘 하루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실 그 주님의 능력을 경험하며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에스라 10장, 느헤미야 1장입니다.
10장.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 엎드려 울며 기도하여 죄를 자복할 때에 많은 백성이 크게 통곡하매 이스라엘 중에서 백성의 남녀와 어린아이의 큰 무리가 그 앞에 모인지라. 엘람 자손 중 여히엘의 아들 스가냐가 에스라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여 이 땅 이방 여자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았으나 이스라엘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나니 곧 내 주의 교훈을 따르며 우리 하나님의 명령을 떨며 준행하는 자의 가르침을 따라 이 모든 아내와 그들의 소생을 다 내보내기로 우리 하나님과 언약을 세우고 율법대로 행할 것이라. 이는 당신이 주장할 일이니 일어나소서. 우리가 도우리니 힘써 행하소서.
하니라. 이에 에스라가 일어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에게 이 말대로 행하기를 맹세하게 하매 무리가 맹세하는지라. 이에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서 일어나 엘리아십의 아들 여호하난의 방으로 들어가니라. 그가 들어가서 사로잡혔던 자들의 죄를 근심하여 음식도 먹지 아니하며 물도 마시지 아니하더니 유다와 예루살렘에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들에게 공포하기를
너희는 예루살렘으로 모이라. 누구든지 방백들과 장로들의 훈시를 따라 3일 내에 오지 아니하면 그의 재산을 적몰하고 사로잡혔던 자의 모임에서 쫓아내리라.
하매 유다와 베냐민 모든 사람들이 3일 내에 예루살렘에 모이니 때는 아홉째 달 20일이라. 무리가 하나님의 성전 앞 광장에 앉아서 이 일과 큰 비 때문에 떨고 있더니 제사장 에스라가 일어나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범죄하여 이방 여자를 아내로 삼아 이스라엘의 죄를 더하게 하였으니 이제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서 죄를 자복하고 그의 뜻대로 행하여 그 지방 사람들과 이방 여인을 끊어버리라.
하니 모든 회중이 큰 소리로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말씀대로 우리가 마땅히 행할 것이니이다. 그러나 백성이 많고 또 큰 비가 내리는 때니 능히 밖에 서지 못할 것이요, 우리가 이 일로 크게 범죄하였은즉 하루 이틀에 할 일이 아니오니 이제 온 회중을 위하여 우리의 방백들을 세우고 우리 모든 성읍에 이방 여자에게 장가든 자는 다 기한에 각 고을의 장로들과 재판장과 함께 오게 하여 이 일로 인한 우리 하나님의 진노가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하나 오직 아사헬의 아들 요나단과 디과의 아들 야스야가 일어나 그 일을 반대하고 므술람과 레위 사람 삽브대가 그들을 돕더라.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이 그대로 한지라. 제사장 에스라가 그 종족을 따라 각각 지명된 족장들 몇 사람을 선임하고 열째 달 초하루에 앉아 그 일을 조사하여 첫째 달 초하루에 이르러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자의 일 조사하기를 마치니라.
제사장의 무리 중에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자는 예수아 자손 중 요사닥의 아들과 그의 형제 마아세야와 엘리에셀과 야립과 그달야라. 그들이 다 손을 잡아 맹세하여 그들의 아내를 내보내기로 하고 또 그 죄로 말미암아 숫양 한 마리를 속건제로 드렸으며 또 임멜 자손 중에서는 하나니와 스바댜요 하림 자손 중에서는 마아세야와 엘리야와 스마야와 여히엘과 웃시야요 바스훌 자손 중에서는 엘료에내와 마아세야와 이스마엘과 느다넬과 요사밧과 엘라사였더라. 레위 사람 중에서는 요사밧과 시므이와 글라야라 하는 글리다와 브다히야와 유다와 엘리에셀이었더라. 노래하는 자 중에서는 엘리야십이요 문지기 중에서는 살룸과 델렘과 우리였더라. 이스라엘 중에서는 바로스 자손 중에서는 라먀와 이시야와 말기야와 미야민과 엘르아살과 말기야와 브나야요. 엘람 자손 중에서는 맛다냐와 스가랴와 여히엘과 압디와 여레못과 엘리야요. 삿두 자손 중에서는 엘료에내와 엘리야십과 맛다냐와 여레못과 사밧과 아시사요. 베베 자손 중에서는 여호하난과 하나냐와 삽배와 아들래요. 바니 자손 중에서는 므술람과 말룩과 아다야와 야숩과 스알과 여레못이요. 바핫모압 자손 중에서는 안나와 글랄과 브나야와 마아세야와 맛다냐와 브살렐과 빈누이와 므낫세요. 하림 자손 중에서는 엘리에셀과 이시야와 말기야와 스마야와 시므온과 베냐민과 말룩과 스마랴요. 하숨 자손 중에서는 맛드내와 맛닷다와 사밧과 엘리벨렛과 여레매와 므낫세와 시므이요. 바니 자손 중에서는 마아대와 아므람과 우엘과 브나야와 베드야와 글루히와 와냐와 므레못과 엘리아십과 맛다냐와 맛드내와 야아수와 바니와 빈누이와 시므이와 셀레먀와 나단과 아다야와 막나드배와 사새와 사래와 아사렐과 셀레먀와 스마랴와 살룸과 아마랴와 요셉이요. 느보 자손 중에서는 여이엘과 맛디디야와 사밧과 스비내와 잇도와 요엘과 브나야더라. 이상은 모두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자라. 그 중에는 자녀를 낳은 여인도 있었더라. 1장.
하가랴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 제20년 기슬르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은즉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 흩을 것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이들은 주께서 일찍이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들이요 주의 백성이니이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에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느니라.
우리는 함께 에스라 마지막 장인 에스라 10장을 읽었습니다. 에스라 10장은 앞장인 9장에 이어서 회개운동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난 시간 9장에서 에스라는 자펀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에스라는 통회자복하며 회개기도 합니다. 에스라가 이렇게 기도하자 이제 10장 말씀에서 기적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먼저 10장 1절 말씀에 보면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 엎드려 울며 기도하여 죄를 자복하자 많은 백성이 크게 통곡하며 이스라엘 중에서 백성의 남녀와 어린아이의 큰 무리가 그의 앞에 모이게 됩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 에스라의 기도가 모든 백성들에게 영향력을 미쳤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에스라 한 사람이 죄를 깨닫고 죄를 자복하여 크게 통곡하며 죄를 회개하였을 뿐인데 많은 백성이 크게 통곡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기도의 능력입니다. 기도는 하나의 불꽃입니다. 하나의 불꽃이 작아 보이지만 그 불꽃은 큰 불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의 작은 불꽃이지만 그 작은 불꽃이 모이다 보면 큰 불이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기도의 불을 꺼지지 않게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기도의 불이 꺼지지 않을 때 에스라 한 사람의 기도가 꺼지지 않자 모든 백성들에게로 그 불이 옮겨졌듯이 여러분들의 기도의 불을 통하여 우리 미아동교회가, 우리 가정이 기도의 불로 활활 타오르게 될 줄 믿습니다. 성령의 불길이 불어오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기도의 불을 꺼지지 않도록 기도로 깨어 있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에스라가 기도하자 백성들은 일어나게 되고, 그리고 스가랴가 일어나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이방 여자를 맞이하여 아내를 삼았지만 아직 이스라엘에게는 소망이 있다고 선포합니다. 그러면서 스가랴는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주님의 교훈을 따르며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며 준행하는 자의 가르침을 따라 모든 아내와 그들의 소생을 다 내보내기로 하나님과 언약을 세우고 율법대로 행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에스라에게 일어나라 하며 우리가 도우리니 힘써 행하겠다고 이야기합니다. 이에 에스라는 일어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에게 이르기를 스가랴의 말대로 행하기를 맹세합니다. 이에 온 무리가 맹세합니다. 그러자 에스라는 하나님의 성전 앞에서 일어나 여호하난 방으로 들어가 사로잡혔던 자들의 죄를 근심하여 음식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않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사로잡혔던 자손들에게 예루살렘으로 3일 내에 모이라고 공포합니다. 그러자 유다와 베냐민 모든 사람이 3일 내에 예루살렘으로 모이게 됩니다. 그러자 에스라는 일어나 그들에게 너희가 범죄하여 이방 여자를 아내로 삼았으므로 하나님 앞에서 죄를 자복하고 그의 뜻대로 행하여 그 지방 사람들과 이방 여인을 끊어버리라고 합니다. 이에 모든 회중은 그대로 행하게 됩니다.
에스라 한 사람을 통하여 이스라엘 안에 있는 자폰, 즉 이방인들을 드리게 되는 그 죄를 용서받게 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에스라와 같은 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에스라와 같은 자가 되길 간절히 원하고 바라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나라에도 수많은 죄악이 만연해 있습니다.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에도 죄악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나라에, 우리 가정에, 우리 교회에 죄를 깨닫게 하셨다면 에스라와 같이 바로 엎드려 나의 죄가 아니라고 정죄하며 쯧쯧 허를 차는 것이 아니라 그 죄를 위해 에스라와 같이 죄를 근심하여 금식하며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렇게 에스라는 끝이 나게 되고 이제 새로운 느헤미야가 시작됩니다. 느헤미야는 아닥사스다 왕의 인물로 수산궁에 있던 자였습니다. 그런 그에게 하나니라는 사람이 유대와 예루살렘의 형편에 대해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가 듣게 된 유다와 예루살렘의 상황은 암담하였습니다. 느헤미야 1장 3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사로잡힘을 면하였지만 남아있는 자들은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고 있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었고 성문은 불탔다라는 것을 듣게 됩니다. 이런 이야기를 듣자 느헤미야가 보인 행동은 눈물이었습니다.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이야기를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합니다. 그러면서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간절히 간구하며 자신의 기도를 들으사 저들을 구원해달라고 간절히 간구합니다. 느헤미야는 왜 이렇게 행동하였을까요? 그가 이렇게 행동한 것은 바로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느헤미야는 진정으로 자신의 백성들을 사랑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자가 고통을 받고 환난 가운데 있음을 듣자 느헤미야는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자기 백성을 진정 사랑하던 자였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세계에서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뉴스를 보니 공격을 당한 우크라이나는 숭대밭이 되었고 군인은 물론 민간인들까지 처참한, 처참한 죽음을 당하며 포로가 되어 인간 이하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이야기를 들을 때 느헤미야와 같이 눈물이 나십니까? 만일 그렇지 않다면 내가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에 대한 사랑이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부끄럽지만 저도 전쟁의 이야기를 들을 때면 마음이 아프지만 눈물이 나고 금식하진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사랑하기에 그 사랑 때문에 백성들의 아픔을 나의 아픔으로 여겨 눈물 흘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느헤미야와 같이 이러한 사랑을 품기 위해서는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 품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품을수록 우리 안에 그 사랑이 흘러 넘치게 되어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이웃 또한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4장 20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웃도 사랑하게 되고 이웃을 사랑으로 품고 눈물 흘리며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사랑이 더욱 깊어지시기 바랍니다. 느헤미야가 이렇게 자기 백성을 위하여 하나님께 간구하자 하나님은 느헤미야의 기도를 들으사 응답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일하기 시작하는데 느헤미야 1장 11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느니라. 아멘. 느헤미야의 간절한 기도에 하나님께서는 응답하셔서 일하기 시작하시는데 그 첫 번째 일하심은 바로 느헤미야가 왕의 술관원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계획으로 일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께 간구하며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기도하는 자를 통해 이러한 일들을 이루십니다. 느헤미야가 간절히 기도하자 하나님은 그를 왕의 술관원으로 세워 놀라운 구원의 일을 시작하십니다. 우리도 느헤미야처럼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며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기도하여서 하나님의 일하심의 귀한 일꾼으로 사용되어 하나님의 섭리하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날마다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합심 기도의 제목입니다. 에스라와 같이 깨어 기도하여 기도의 불꽃이 꺼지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기도하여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하옵소서. 예수님을 믿고 부활의 생명을 기쁨으로 누리며 선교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자녀들과 일터를 축복하시고 안전하고 건강하게 지켜주옵소서. 이러한 기도 제목 가지고 우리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벽을 깨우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에스라 10장과 느헤미야 1장 말씀을 통하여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실천하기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그 말씀을 기억하며 이 시간 간구하며 기도하오니 성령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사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먼저 우리가 기도의 불이 꺼지지 않기 원합니다. 날마다 우리의 기도의 불이 꺼지지 않아서 우리의 그 기도의 불을 통하여 우리나라가, 우리 교회가, 우리 가정이 내가 날마다 그 기도로 활활 타오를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에스라와 같이 그 나라 백성들을 살렸던 것처럼 그 죄를 주님께 회개받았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 안에 있는 죄악들을 날마다 회개하며 나아가 우리의 죄를 자복하며 주님께 회개를 구하며 나아가는, 간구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기도하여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기 원합니다. 느헤미야가 간절히 기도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세우셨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도 이 시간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세우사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예수님을 믿고 부활의 생명을 기쁨으로 누리며 선교하는 미아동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날마다 우리가 선교할 때 기쁨으로 감당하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우리가 그 부활의 생명의 기쁨을 전하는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자녀들과 일터를 축복하여 주시며 안전하며 건강하도록 주님 날마다 지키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삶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며 지키시며 승리케 하심을 믿습니다. 주님 동행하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